한국의 주요 반도체 기업들은 최근 수출 부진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서 활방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상황은 지난 몇 년 동안 꾸준히 투자해온 연구 및 개발, 혁신적인 제품 라인업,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반도체 수요와 같은 여러 요인들로 인해 이루어지고 있다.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은 주요 반도체 제조업체들의 주가는 내년에도 성장이 예상되는데, 이는 신제품 출시, 차세대 반도체 기술에 대한 기대감 등이 반영된 결과다. 또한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등과 같은 첨단 기술 분야에서 반도체의 중요성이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흐름이 계속된다면 한국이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그들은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지속적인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와 기술 혁신을 통해 시장 변화에 대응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그러나 경쟁력 있는 반도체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개발 투자와 민첩한 대응이 필요하다. 이런 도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전망을 받고 있으며, 이는 한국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인다.